요즘 세상이 바뀌었다는 광고로 눈길을 끄는 배우가 있다. 기업은행의 스타트업 관련 광고에 출연한 배우 이제훈. 이제훈이 스타트업에 이렇게 관심이 많은 이유는 따로 있었다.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 이제훈은 1984년생으로 올해 39살이다. 나이에 비해 굉장히 동안인데 부모님 두 분 모두 동안이라서 유전자 덕분이라고 직접 밝혔다. 지금까지 공개 열애를 한 적은 없었고 혼자 산 적도 없으며 부모님과 함께 살았다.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는 엄친아 같은 이미지가 있는데 이것도 사실이었다. 원래부터 연기를 하고 싶었지만 부모님의 반대로 고려대 세종캠퍼스 생명공학과에 진학했다. 하지만 대학교 2학년 때 연기를 지금 아니면 할 수 없을 것 같다는 마음에 자퇴하고 원래 나이로는 03학번인데 한국종합예술학교 08학번으로 입학했다. 이미 2005년부터 연극 활동을 해왔으며 이후에도 단편 영화에 출연하기 시작했다. 이제훈은 출연하는 작품이 늘어났고 한예종은 외부 활동으로 출석 처리를 잘 해주지 않아 졸업은 하지 못하고 자퇴하게 됐다. 이제훈이 영화 파수꾼으로 신인상을 받았지만 아직 대중적으로 알려져 있진 않았다. 그러다 2012년 영화 건축학개론에서 수지와 함께 주인공들의 아역이자 주연으로 출연을 하게 됐는데 이때부터 유명세를 타기 시작했다. 수지와 이제훈은 극중에서 동갑내기로 출연했는데 실제로는 10살 차이가 났다. 또한 촬영 당시 수지는 고등학생이었기 때문에 친해지기가 쉽지 않았다고 한다. 이제훈은 어떻게 친해질까 몇 날 며칠을 고민하다 건축학개론 촬영 첫날 수지에게 다가가 말을 걸었다. 이제훈은 수지에게 대뜸 아이스크림을 좋아하냐? 나는 배스킨라빈스 중에서 체리주빌레를 좋아한다. 그게 처음부터 있었는데 아직도 그게 제일 좋다라고 말을 건넸다. 수지는 이제훈이 마치 초등학생을 대하듯 아이스크림 대화를 하려는 모습을 보고 빵 터졌고 이런 노력으로 가까워질 수 있었다고 전했다. 하지만 이런 순수한 이미지와는 다르게 투자의 능력이 뛰어났다. 이제훈은 최근 스타트업과 관련된 광고에 종종 출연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스타트업과 인연이 깊다. 이제훈은 배용준을 제치고 연예인 투자의 귀재 1위에 올랐다. 그는 지난 2015년 지인이었던 장덕수 DS자산운용 회장의 소개로 새벽 배송의 대표가 된 마켓컬리의 엔젤 투자자로 나섰다. 엔젤 투자자란 창업 초기 자금력이 부족한 벤처 기업에 투자하고 성장시킨 후 투자 이익을 얻는 개인 투자자를 뜻한다. 당시 이제훈은 수억 원을 투자했고 현재 마켓컬리는 창업 3년 만에 매출 1조 5천억 원을 넘기며 온라인 식품 배송업체 1위를 달리고 있다. 기업 가치는 약 4조 원 규모로 책정되는데 전문가에 따르면 마켓컬리의 성장률이 300배이며 이제훈의 투자 수익률은 150에서 200배가량 될 것이라고 추측했다.
배우로 활동하면서 벌어들인 돈보다 훨씬 더 많은 수익을 냈을 것으로 예측되고 있다. 이제훈은 지난 2019년 혁신금융비전 선포식에서 배우가 아닌 엔젤 투자자로서 이 자리에 참석하게 됐다. 스타트업에 우연히 좋은 기회로 힘을 보태게 됐다 라고 말하며 투자자로서의 모습도 보여줬다. 될 놈들이라는 단어가 어울리는 이제훈. 앞으로도 좋은 연기를 보여주길 응원한다.